자, 이제 마크브롤이 아닌 Nojam 영상이가 되었으니 Nojam 영상을 기념해서 브롤패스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유후! 대박이다.
너니?
아니? 아니? 아니?
앙, 다 내꺼.
브롤패스를 개봉하라.
간다! 브롤패스 개봉! 이야! 빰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배를 얻을 수 있어요 이제.
와, 미쳤다. 배를 얻는다. <coughs> 내가 상자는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까보도록 하죠. 청제비 카드! <laughs> 헤헤헤.
오!
여러 코인들. 뜸들여, 뜸들여. 그냥 핀팩은 어차피 여기서 벨핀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앙, 다 내꺼.
벨이다.
크로마틱이다.
와우.
Oh, come on, let me show you how it's done.
와.
아, 이제 손에 충분했네요.
신화 소리가 나네요. 역시 전설보다 낮은 등.
뭐지? 너니?
어?
벨트피.
이런 엄청난 퀘스트가 벨핀도 얻어주시고, 벨핀, 벨핀, 대형상자.
어, 렉 걸린다. 이번 좀 뜸들인다. 어림도 없다.
그리고 마지막 대형상자. 예. 예. 메가상자 까야겠죠.
응.
오케이, 토큰 더블러. 토큰 더블러 나도 사실 고맙긴 하거든요. 아니, 뭐가 나왔지?
뜸들인다? 아, 아무것도 안 나온다.
아,
어, 벨트피 나왔어요. 좋구요.
마지막 메가상자.
너니?
오!
마지막은 역시
가젯! 가젯! 제발 가젯 아니면 스타파워!
너니?
와!
울려요. 잠깐만요. 귀가 울려요. 에반데.
안 기모지? 엠버가 나와버리는 이런 미친 기적! 아니 가든 나오라는데 엠버가 거기서 왜 나와?
앙, 다 내꺼.
아 벌써 다 미쳤다. 만들어줄걸. 우와, 야, 우와, 미쳤다. 아, 미친. 아, 벨한테 업그레이드 했다. 무조건 일단 업그레이드 다 볼빵. 와, 벨 순식간에 오 레벨 찍어버렸죠? 그럼 이제 또 한 번 더 만렙을 만들어 봅시다. 에드거나 업그레이드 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와, 그럼 끝.